열대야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열대야로 인한 피해는? 열대야의 원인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꼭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열대야 현상이란 밤 동안의 최저 기온이 25도씨 이상이고 일 최고 기온이 30도씨 이상인 한여름에 나타나는 현상을 말한다. 열대야는 너무 더워 사람이 잠들기 어렵기 때문에 더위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지만 실내에서는 냉방을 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사람의 생활 환경을 나타내는 지표로서는 어느 정도 수정이 필요하다. 우리나라에서는 고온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발달했을 때 밤에 복사 냉각 효과가 감소하여 나타난다. 왜 열대야 현상이 일어날까? 열대야 현상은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 발생한다. 한낮에 강한 열을 받은 콘크리트 빌딩과 아스팔트 도로가 밤에도 계속 복사열을 내뿜는 가운데 바람도 초속 3m 미만으로 약하게 불면서 뜨거운 공기가 대기 중에 정체하기 때문이다. 밤 기온이 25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본격적으로 더위와의 전쟁이 선포된다. 인체가 수면을 취하기 가장 적당한 온도는 20도 정도라고 한다. 외부 온도가 너무 높으면 체내의 온도를 조절하는 중추신경이 흥분해 각성 상태가 되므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생체 리듬이 깨지면 잠을 자도 온몸이 무겁고 낮에는 꾸벅꾸벅 졸거나 두통, 소화불량 등을 호소하는 열대야 증후군에 시달리게 된다. 열대야 불면증을 탈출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다. 규칙적인 생활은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고 그로 인해 무더운 여름에도 생명활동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밤잠을 설쳤다고 늦잠을 자면 생체 리듬이 깨져 불면의 밤은 계속 이어진다. 다소 피곤하더라도 제 시간에 일어나 활동하는 것이 좋다. 잠자기 전 찬물보다 약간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면 몸의 긴장이 풀려 잠이 잘 온다. 또 따뜻한 물이나 우유를 마시는 것도 잠을 청하는 좋은 방법. 기관지 점막에 수분을 공급함으로써 잠자기가 한결 수월해진다. 선풍기나 에어컨을 틀 때는 호흡기 계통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습도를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산책이나 조깅 같은 가벼운 운동도 도움이 된다. 또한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고 마음을 여유있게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잠을 부르는 음식, 잠을 쫓는 음식, 우유, 치즈, 상추, 쑥갓, 양파, 둥글레, 두충 등 몇몇 음식들은 잠을 이루는데 도움이 된다. 특히 상추 속에 들어있는 락투신 성분은 최면 및 진통 효과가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졸음을 유발한다. 둥글레차와 두충차는 중추신경계의 진정작용이 뛰어나 숙면 유도에 효과가 있다. 반면에 수박처럼 수분이 많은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잠을 내쫓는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음식이든 과식은 금물이다. 술도 마찬가지. 한두 잔의 와인은 좋지만 그 이상은 오히려 잠을 못 이루게 한다. 열대야 탈출 10계명 1 다음날 상쾌하게 느낄 정도로 숙면을 취한다. 침대에서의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수면을 더 깊게 한다. 2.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기상한다. 3. 매일 일정한 양의 운동을 하되 잠자기 직전은 피한다. 4. 잠자기 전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면 체온을 떨어뜨리고 육체적인 긴장을 완화시킨다. 5. 배고프면 수면에 방해될 수 있으므로 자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의 가벼운 스낵을 먹는다. 6. 저녁에는 과다한 수분이나 수분이 많이 함유된 과일 섭취를 피해 자다가 깨어 화장실에 가는 횟수를 줄인다. 7. 저녁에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나 술을 피한다. 8. 잠이 오지 않으면 자려고 애쓰지 말고 침실을 떠나 책을 읽는 등 다른 일을 한다. 다음 날은 수면을 못 취했어도 일정 시간에 일어난다. 9. 깨어서 시계를 쳐다보고 있다면 시계를 침대 밑으로 넣어두거나 덮어둔다. 10. 전날 밤 잠을 설쳤어도 30분 이상의 낮잠은 피하며 식사는 제때 꼭 하고 이온음료나 계절 과일 등으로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